4번 카드 고르신 분들. 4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엄청 싸웠나 봐요. 많이 싸웠나 봐요. 남자분은 거의 제 생각이 없으신 것 같고요. 어쩌면 4번 카드 고르신 분 상대방은 이미 마음에 들어온 여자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혹은 고백을 했거나, 아니면 만남의 제안을 하거나 그랬던 걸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전에 4번 분들하고 만났을 때를 생각하면 좀 싫어요. 4번, 좀 그냥, 막, 좀 벅차기도 하고, 이렇게 약간 짜증나기도 하고, 좀 내가 좀 병신 같기도 하고, 이런 되게 복합적으로 이 사람은 좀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좀 이분이 원했던 그런 상대가 나타났을 수 있을 가능성. 그래서 거기에 조금 마음을 정착하고 싶다라고 보여지고, 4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외롭죠. 외로운데 외롭고 그 남자한테만 익숙해요. 그 남자한테만 익숙해서 생각 많이 하고 있어요. 내가 상처받고 아팠던 거는 너무 아팠지만 그거를 또 내색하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남자는 4번 분들한테 내가 상처를 주었구나 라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4번 카드 고르신 그 분들의 상대방은 오히려 내가 너한테 더 인심을 쓰고 내가 너를 위해 더 그렇게 할애했던 시간이나 열정이 더 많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4번 분들은 그냥 좀 나를 알아봐 줬으면 그런 생각 때문에 움직이거나 뭔가 그 상대한테 액션을 취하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고, 그냥 마음속으로만 그리워하시는 것 같아요. 아픈 것도 혼자 삭히고 있고. 그래서 재회가 가능하냐 하면 4번 분들은 지금 좀 심리 상태도 그렇게 안정적이진 않죠. 그 남자 생각하면 다른 여자 만날까봐도 그렇고 뭔가 나를 잊을까봐 좀 불안해 그런 것도 있긴 있네요. 네, 이분들은 재회가 좀 어렵겠어요. 왜냐면 이 남자가 이제 좀 현실적인 것들에 더 가치를 두고 그쪽으로 마음이 돌아간 상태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미련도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4번 카드 고르신 분들의 재회는 좀 어려울 걸로 보여지네요. 4번 분들도 계속 그렇게 변하지 않으려는 그런 익숙함을 좀 벗어버리세요. 어차피 이 남자한테 잃은 것도 많잖아요. 결혼까지 생각했을 수도 당연히 있는 그런 카드죠. 네. 그러면 4번 카드 고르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할게요. 제가 준비해드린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다는 거는 재회는 처음 만나는 것보다 몇 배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제가 카드를 읽어보니까 정말 이렇게 좀 재회의 길이 이렇게 쉽지만은 않을 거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또 용기가 있는 자에게 기회도 주어지니까 정말 마음이 간절하다면 한번 그 사람과의 다시 좀 긍정적인 그런 관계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